안녕하세요, 해공호재입니다. 자, 위메이드 주가입니다. 위메이드 주가 어제 매수 어, 신호는 어, 화살표 매수 신호는 나왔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어, 매수할 수 있는 시그널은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발생이 됐습니다. 아주 빠르게 수급들이 들어왔는데요. 물론 지금 뭐 대략 현재 장중 어, 오십만 주가 뭐 대량 거래량이냐 할 수 있겠습니다만, 최근에 이렇게 위메이드가 수급이 없이 주가가 지속적으로 빠져왔었던 점을 좀 감안하면 오늘 이 수급이 오후 두 시 이후에 강하게 들어온 점이 분명히 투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위메이드 앞에서 중요한 호재들, 그리고 언제든지 반등 나오면서 크게 시세 나올 수 있다는 점, 기대감들은 앞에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기술적 분석상 오늘 이렇게 치고 나오는 점이 어떤 점에서 매수해야 되고 또 급등하는 이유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함께 해주시고요. 자, 우리가 매매하는 이유, 그리고 실제로 분할 매입을 통해서 우리 위메이드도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릴 겁니다. 자, 우리 위메이드, 자, 우리 투자자님들 앞에서 어, 고점 잡히고 내려오는 이 추세 흐름들 속에서 자, 비중을 줄여왔고 밑에서 비중을 다시 한번 나눠 담고 있죠. 분산 투자에서 나눠 담고 있는데 시기적으로는 우리가 몇 번 많이 담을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안 나왔어요. 왜냐면 그만큼 거래량과 충분한 시그널들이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매수할 수 있는 시간들, 타점들은 사실은 몇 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주가는 지속적으로 횡보 내지는 주가 조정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그 사이 몇 번에 걸쳐서 우리 매매 타점들, 신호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위메이드는요, 지금의 이 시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본격적으로 육십이 평이 무너졌죠. 육십이 평이 무너진 다음부터 지금 오늘까지의 최종 거래일수는 사십사 거래일입니다. 사십 거래일, 사십사 거래일. 그러면 대략 지금 몇 거래일이 남았습니까? 육십 거래일, 우리 기간 소화하는 과정에서는요, 십육 거래일 남았어요. 십육 거래일. 예. 그러면 딱 십육 거래일이 걸리지 않겠습니다만, 우리 지금 일정상 우리가 육십이 평이 돌파되고 또 육십이 평이 무너지는 그 과정들 속에서 얼마나 속도가 그만큼 빠르게 올라오느냐 또는 빠르게 무너지느냐에 따라서 육십이 평선이 결국은 지지와 저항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돌파될 수 있는 시간들을 우리가 기간들을 기술적 분석으로 볼 수 있는데, 지금 그 기간이 대략 사십사 개 본캔들이 걸렸으니 앞으로 그러면 십육, 십육 거래일 동안, 십육 거래일이면 대충 몇 주인가요? 대충 대략 삼 주죠. 우리가 오 거래일이 일주일이니까 그럼 대략 삼 주잖아요. 그러면 이번 주 이제 화요일이니까 그럼 이번 주, 다음 주, 또 그 다음 주로 가면 어떻게 되죠? 여기는 이제 칠월로 넘어가죠. 이게 이제 마지막 주, 이게 이번 주, 그쵸? 이게, 어, 이번에 유월 셋째 주, 이번에 넷째 주, 그 다음에 칠월 첫째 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놓고 보면 지금 이제, 어, 이번 주, 다음 주, 다다음 주로 감안해 보면 날짜상 이제 언제든지 위메이드로, 위메이드가 여기 육십이 평까지의 어, 돌파 테스트하는 과정들이 여기처럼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물론, 물론 그게 오늘의 시그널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어제만 하더라도 그런 시그널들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제만 하더라도 더 많이 밀려내지 않고 여기가 바닥 나오기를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아우, 여기가 이제 좀 바닥이 나와라, 여기가 좀 바닥이 나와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는 상황들인 거지. 어제만 하더라도 아, 이제 급등 나옵니다 라고 어떻게 장담해요? 장담할 수 없죠. 그리고 우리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고 얼마 정도까지 전망해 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런 시그널들이 나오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네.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어, 선제적으로 우리가 미리미리 대응하기는 어려워요. 확인하고 대응해야 됩니다. 확인하고. 네, 우리가 앞에서도 마찬가지죠. 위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더 올라갈 것 같지만 미리미리 매도를 조금 조금씩 하면서 비중 조절하면서 어떻게 해요? 어, 이거 단기적으로 조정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자, 조심하자. 그런데 우리가 전량 매도하는 것은 결국은 추세가 완전히 꺾여 내려갈 때 우리가 전량 매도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분할 매수에서 매수, 매수, 매수로 이제 들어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얘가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급등할 것으로 우리가 기대를 하는 겁니다. 뭐 물론 이게 당장 내일 급등할지 뭐 언제 급등할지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우리가 위메이드 기대해야 되는 것, 특히 중국 진출, 이거 판호까지 다 받아놓고 퍼블리싱까지 계약 다 됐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진출된다라는 소식들, 거기, 거기에 대한 진출들, 진출에 따른 어떤 매출이나 또는 영업이익 기대감들 반영이 하나도 안 돼 있단 말이죠. 분명히 기대감은 있는데 매수에 대한 시그널들이 중간중간에 몇 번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대응해야 되는 거야. 그때마다.
우리 유료 회원분들이 그 부분들을 그래도 잘 따라하고 계시니까 정말 다행이고, 그리고 그 과정들이 잘 만들어졌을 때 우리가 기대하는 큰 수익들이 예, 이렇게 시세가 나올 때 한꺼번에 나오는 겁니다. 한꺼번에. 그게 뭐 이번 주가 될지 다음 주가 될지, 또는 실제로 실적 시즌으로 가면서 흑자전환 기대되는 우리 위메이드 그 기대감으로 강하게 치고 나갈지는 우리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하지만 매수 시그널은 오늘 명확하게 들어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는데, 자, 우리 우리 주주분들 가운데, 네, 제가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죠. 딱 한 분이 드래곤플라이를 가지고 계신데, 드래곤플라이가 오늘 이렇게 강하게 치고 갑자기 치고 나오는 거예요. 갑자기 어떤 명분도 이유도 없어. 물론 이제 얼마 전에 그 대표이사 뭐 변경건 뭐 여러 어, 특수 상황들이 공시된 바가 있습니다만, 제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주목해서 봤는데 하루 종일 수급들이 들어갑니다. 예. 이거 지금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드래곤플라이를 분석해 드리진 않겠습니다. 우리 유료 회원분 그분에게 제가 분석 의견을 드렸습니다만, 자, 이렇게 많이 빠진 종목이 밑에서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다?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 본 겁니다. 어? 위메이드 그러면 이거 위메이드 들어올 수 있겠는데? 라고 오늘 흐름들을 제가 봤었던 거예요. 예, 실제로 위메이드 오늘 영상 의견들도 여기 어, 영상 의견 드리기 전에 여기 내용 올려드렸었죠. 예, 다음 주에 있을 게임주, 특히 위메이드 뿐만 아니라 어, 엔씨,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 뭐 데브시스터즈, 그라비티 등등 주요 게임들이 신작 출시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우리 메타버스, 아, 메타버스 엑스포, 그리고 이공이사 서울 메타 위크 등등을 좀 감안했을 때 위메이드 보유자분들 좀 더 보유하고 우리가 기대해보자라고 말씀을 오늘 오전 열두 시경에 말씀드렸네요. 그리고 또 관련돼 있는 우리 주식이잖아요. 위메이드가 대표적으로 게임주고, 예, 또 메타버스와 또 게임은 항상 연결돼 있잖아요. 결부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소식들을 제가 말씀드렸고 다음 주로 가면서 이런 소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수 있고 기대감이 분명히 있었는데, 오, 위메이드 이거 뭐예요? 오후 두 시부터 미친듯이 수급이 들어오는데, 예, 그게 바로 두 시부터 발동이 걸린 겁니다. 그 뒤에는요, 두 시 반 이후로는 예, 우리 물량일까요? <laughs> 투자 여러분들, 우리 물량도 있겠죠? 제가 한 두 시 반경에 예, 투자 여러분들에게도 어, 오늘 이거 위메이드 강세 어, 이거 거짓 아니다. 어, 거짓 아닙니다. 이거 거짓 아니에요. 거짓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일단은 오늘 마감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수급에서 힌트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 어, 추가적으로 오늘 강세가 나왔는데 제가 거래량 매매 기법이라고 해서도 앞에 우리 채널에 제가 우리 유료 회원분들 또 구독자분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거래량 매매 기법도 에, 올려놨었죠. 공부할 수 있도록 또 올려놨었는데, 자, 그 영상에서도 보시다시피 거래량 매매 기법은 또 뭐예요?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이 거래량 대비해서 최소 거래량, 최소 거래량 나온 이후에 오이평 돌파는 뭐예요? 오일 이평선 돌파는 곧 매수잖아. 오일 이평선 돌파는 곧 매수잖아요. 이거 단기적으로 단기 매매할 때 많이 사용되는데 거래량 매매 기법으로 놓고 보더라도 오늘 위메이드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가 매수세가 들어갈 수 있었던 어, 이유들이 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또 게임주의 다음 주 이슈들, 호재들을 좀 감안했을 때 전반적으로 오늘 매수세가 어, 이렇게 낙폭이 좀 과했던 종목에서 오늘 좀 들어오더라. 오늘 명분은 거기서 찾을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매수 이렇게 강하게 들어왔는데 그럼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흐름대로 우리가 좀 보면 좋겠느냐라고 말씀드리고자 하면, 위메이드는요, 지금 당장으로서는 뭐 육만 구백 원 그 위로 올라가는 것은 당장으로서는 기대하기가 지금 당장은 어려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육만 구백 원까지, 육만 구백 원까지 당장 급하게 올라가서 여기처럼 막 급등해서 이거 아직 기대하기 어렵다. 그러면 우리 얼마까지 일단 당장 기대해야 돼요? 당장으로서는 사만 오천 원 돌파 안착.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 돌파 안착이 일단은 우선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기가, 여기가 앞에서 어, 지지와 저항대가 겹쳤었던 구간들이고 지지 기반이 탄탄했었던 구간들이에요. 그런데 여기가 무너졌잖아요. 그렇죠? 최근 들어서 여기가 무너졌었잖아요. 여기, 여기처럼 과거처럼. 그러면 여기가 다시 돌파 안착되는 것이 우리 입장에선 가장 중요하다. 그래야지 얼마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다시 한번 윤곽이 나오겠죠? 네. 위메이드, 그래서 지금 우리 보유자분들 특히 비중 높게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시기 때문에 위메이드는 앞으로도 어, 투자 상당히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뭐 우리가 수익 전환해서 얼마나 또 얼마나 크게 올라갈지 또 잘 대응해야 되겠죠. 앞에서도 여기가 기대했었던 부분들이 윗꼬리 달리면서 추가적으로 강세가 못 나왔던 것처럼 앞으로 여기 올라갈 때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또 저항 걸릴지, 또 어느 수준에서 또 비중 축소했다가 또 비중을 다시 한번 잡아서 어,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지 우리가 주목하고 대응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위메이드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아이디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